지금은 내가 누군가를 때리고 음해하고 뭔가를 괴롭혔다라는 그거, 그리고 원래 그럴 성향도 안 돼, 이 사람.
음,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선생님, 최근 학폭 논란에 휩싸인 남주혁 씨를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네.
아직 이 문제에 대한 결론도 나지 않았고 군대에도 가야 하는 상황이라 굉장히 복잡할 텐데 남주혁 씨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고 싶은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생년월일 불러드릴게요.
네.
94년 2월 22일
94년 2월 22일.
양력이고요.
네.
그 다음에 1월 13일
1월 13일.
음력입니다. 이분도 94년생으로 앞전 시리즈와 똑같은 네, 그거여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아, 그러시구나. 일단 이 남주혁 씨도 마찬가지로 출연한 어떠한 작품을 본 건 사실 없는데 이분은 삼시세끼에서 알았어요, 저도.
아,
근데 제가 지금 제 기억 속에 남주혁 씨는 외모도 일단은 출중하시지만 되게 난 섬세한 사람이라고 느꼈었거든요.
음,
섬세하고 배려심 많고
네.
뭔가 나보다는 남을 먼저 챙기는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모르겠어요. 왜 이런 또 논란에 휩싸여서 지금 그런지 조금은.
가장 민감한,
그쵸. 지금 요즘에 너무 연예인들 사이에서 이런 논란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지금 남주혁 씨를 보고 있으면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요. 복잡해요. 그래서 아무것도 본인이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고
네.
그냥 겉은 버티고 있다? 괜찮다라고는 하지만 속은 지금 썩어 문드러졌어. 아무것도 지금 못하겠어.
아,
너무 답답해요. 복잡하고. 지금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런 느낌이 가장,
멘붕이네요.
그렇죠. 멘탈이 지금 나갔어요. 나는 그렇게 느껴져. 원래는 이 분이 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네, 네.
온실 속 화초처럼 외모를 보면은 좀 이렇게 온실 속 화초 왕자님 뭐 이렇게 좀 곱디 곱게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니야, 이분을 들여다보면은 혼자도 많이 울었대, 어렸을 때도.
고생도 많이 했고.
아,
그래서 이 분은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애어른 있잖아요.
네.
좀 약간 그렇게 컸어요. 그래서 혼자서 뭔가를 조금 해놨어야 됐고 지켜냈어야 됐고 드러내지 않고 내가 조금 삭혀냈어야 됐고, 그래서 원래 타고나는 이런 성격도 섬세하고 배려심도 많고 누군가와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분이.
네.
근데 그런 논란에 쌓여 있어서 본인이 지금 굉장히 감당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아, 그,
원래 성향 자체가 두루두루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이렇게 좀 유둘유둘하게 가시려고 하는 분이 지금은 내가 누군가를 때리고 음해하고 뭔가를 괴롭혔다라는 그거? 그리고 원래 그럴 성향도 안 돼, 이 사람.
음,
원래 심성이 너무 여려요. 여리디 여려서 누구한테 이렇게 해코지를 못해요. 그런 사람이 지금 뭔가 이 학폭 쪽도요. 나는 지금 생각하는데 약간은 오해에 비롯된 거? 서로의 입장이 달랐다 보니 뭔가 오해에서 비롯된 사건이다. 그렇지만 남주혁 씨도 어쨌든 억울하다고 하는 느낌이 크고요.
네.
이 뭐 피해자분은 난 조금 말을 보탠 느낌이야.
아, 플러스 해가지고, 알파 해가지고.
응. 그러니까 아예 없지는 않았지만 이게 우리가 그림을 보더라도 사람들마다 그거를 느끼는 견해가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난 그런 느낌 같아. 같은 자리 어떠한 데 있었다고는 하지만 남주혁 씨가 거기에 그냥 있었을 뿐 거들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이 피해자라고 하시는 그 분은 같이 있었으니까 그냥 싸잡아서 뭔가 그러고 거기에 말을 조금 보탠 거? 내가 나의 상처에 그 사람이 빠지거나 그러진 않아. 왜냐면 서로 기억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입장 차이도 있고.
네, 지금 그래서 난 가장 가장 지금은 중요한 거는 그건 것 같아요. 서로의 입장이 달랐고 어떠한 오해로 지금 좀 일이 커진 것 같은데 이 피해자 분이 있다고 하면 정말로 그게 맞다고 하면 그 분도 상처겠죠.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가해자로 지금 지목된 남주혁 씨도 많이 억울하다?
아,
말하고 싶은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 왜 내가 입을 띄면은 또 거기에 대해서 수많은 말들이 또 생길까 봐 그러지를 못하고 있어. 그리고 왜 자꾸 뭔가 민기적거리다가 타이밍을 놓쳤다 그래.
아,
원래 뭔가 이 사건이 터졌을 때 본인이 먼저 뭘 탁 치고 얘기를 했던가 했었어야 되는데 이 본인의 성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아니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조금 생각을 했던 게 너무 커진 느낌? 눈덩이처럼 부러져서 지금은 내가 어떠한 감정 컨트롤이 되지 않을 정도로 눌린 느낌이에요.
그럼 앞으로 남주혁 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 자체도 내가 흔들리면은 많이 힘들어요. 왜냐, 어렸을 적부터 이분은 스스로 어린이였었거든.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음 조금 더 단단하게 해서 30대 때 정말 더 멋진 배우, 더 멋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운 내세요.
네, 남주혁 씨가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